네, 안녕하세요. 제로누수입니다. 오늘 오후에 방문드린 두 번째 현장은 하우로에 있는 단독주택인데요. 아, 여기는 제로누수 오십삼 화에 나와있던 고객님이 많이 굴착하셨는데 바로 옆에 부분에서 누수가 됐었던 그런 현장인데요. 이번에는 계량기가 팽글팽글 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따가 집주인분 오시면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잘 지내세요?
아, 소, 네, 잘 지내셨어요?
아니, 근데 두 시쯤 넘어서 온다고 내가 그랬는데.
어, 네, 그래도 안 그래도 그냥 기다릴 생각으로 온 거예요.
아, 그러셨어요?
아, 예, 괜찮습니다.
아니, 그, 그 열어보면은 지금 내가 문을 잠그고 갔어요.
이건 뭐야?
아까 나갈 때 잠그고 나갔어. 그게 파란 게 움직여요. 열면은 파란 게 막 움직일 거예요. 지금 잠갔는데 열면
네. 어우.
막 돌아가죠?
아, 언제부터 그렇게 됐어요? 이렇게 된 게?
이게 언제부터 그런지 모르겠는데 요번에 저, 저, 저 수도요금 나왔는데 많이 나왔더라고, 금액이.
네. 아, 네.
그래가지고 연락을 해보니까 그 뭐, 뭐요, 변기 쪽에서 솔지가 많으니까 한번 열어보라 그래갖고 쭉 다 점검을 해보니까 변기 쪽에서는 아니야.
변기 밸브는 다 잠가 보셨어요?
예.
밸브 잠그고 한번 보시길래.
아니, 잠그고는 안 봤어요.
아, 잠그고 나서는 안 보시고.
예. 그냥 그 물이 빠지나 안 빠지나 물감 타가지고 내려오는 것만 봤죠.
그때 온수 셌을 때는 지하로 떨어졌었잖아요.
예.
지금은 안 떨어지고 있어요?
안 떨어져요.
아,
건물에는 문제가 없는 것 같은데.
돌아가고 있네. 아래 직수 밸브 좀 잠그고 올게요.
안쪽에 직수 밸브?
보일러에 요거 잠그면 이제 온수 배관의 누수는 막을 수 있습니다 라고 뭐 설명드린 것 같은데.
아, 나 그거 모르는데.
<laughs> 살이 좀 빠지신 것 같아요.
맞았어요?
네.
아니, 얼굴 좋으신데?
아, 살이 쪘나요?
아니, 살이 찐 게 아니고 더 젊어진 것 같아요.
<laughs> 네. 아, 진짜요?
예.
감사합니다. 요거 밸브,
예.
요거 밸브 요거를 잠그면 으차차차차.
살살 돌아가죠?
네, 그래도 돌아가네요.
예, 파란, 파란 그, 저기, 나사가 다 조금씩 돌아가더라고.
네, 이번엔 냉수가 터진 것 같아요. 이번엔 냉수가 터진 것 같아요, 고객님.
냉수입니까?
네, 근데 일단 변기를 먼저 통제를 해보고요.
예. 지금 화장실 다섯 개가 있어요, 여기에.
아, 그때 다섯 개였나요?
많이, 많이 있습니다. 예.
그때 다섯 개였나요? 하나. 전 마당이 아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여기는 물도 새는 데가 하나도 없어.
또 위층에 세 개 있나요?
예, 삼 층까지.
지하에도 하나 있잖아.
이렇게 단독주택 누수를 오면은 참 재밌어요.
세 개, 네 개, 하나는 더 어디 있어요?
지하에 있습니다.
아, 지하에.
그 지하에서 하고 내가, 내가, 내가 잠글게, 내가.
변기 부속품의 문제였으면 좋겠어요.
없다니까.
변기가 가능성도 있어.
있긴 있는데
밸브를 잠, 완전히 잠가보면 알아.
이 정수기는 안 쓰시죠?
안 써, 안 써. 우리 정수기 없어.
네네.
이거는 써, 이거.
아, 식기세척기?
어.
근데 마당에서 터졌으면 더 빨리 돌지 않을까 싶어요.
아, 다행이야. 아까 몰라. 그냥 내 생각이야. 하도.
좀 마당이 아니었으면 좋겠어요. <laughs> 그 삽, 삽질해야 되니까.
그러니까 저 앞집은 포크레인 갖고 하던데 여기가 십몇 년 되니까.
예.
그럴 지금 이 가능성도 많은데.
아, 돌고 있네요. 냉수 배관이 터졌어요.
아, 돌고 있네.
네, 냉수 배관이 터졌어요. 온수 배관은, 냉수 배관 잘 안 터지긴 하는데.
근데 집에, 집 그 건물에 뭐 흐른다든가 이런 건 하나도 없어요.
그러니까요.
흔적도 없고 전혀 없는데, 그렇다면 이쪽 그 우리 집사람은 이 여기 어디서 터지지 않았느냐.
네. 근데 보면은 이 부동전이 있잖아요. 부동전. 부동전에서 터졌을 수도 있어요.
그것도 내가 잠가봤어요. 잠갔더니 계속 돌더라고.
어, 요거는, 요거는 밑에 물, 물 빠지는 그거를 열고 닫는 그
고동. 네. 맞아.
밸브입니다. 요거는 한번 탐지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부동전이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게.
이거였으면 좋겠습니다. 차라리.
아주 가까운 데서 벌써 결정이 됐으면 좋겠는데.
뭐가 됐든 근데 이 옥 외면, 옥 외에서 터지면 삽질은 해야 됩니다. 부동산, 부동전 터져도 삽질은 해야 됩니다. 요렇게 냉수 배관이 터졌다는 걸 확인하셨으니까
예, 그, 그, 그렇죠. 예, 예. 냉, 냉수배가 아니면 어, 어디서 터졌는지, 건물 안에서는 안 터졌겠죠?
모르죠.
뭐 새는 게, 뭐 물 떨어지고 그런 게 없으니까.
네. 그랬을 수도 있고요.
나는 혹시 건물에서 무슨 문제가 있으면, 수도에 문제가 있으면 어디에 물이 비칠 수 있다 그래갖고 다 뒤져봤어요, 어제. 잠글 거 잠그고 할 거 해봤는데, 어, 똑같이 오늘 하시네, 보니까.
아, 네네네네. 네. 음, 네. 그러니까는 우리가 어, 수도를 검침하는 데 있어서 변수가 될 만한 것들은 일단 통제를 시켜놔야 돼요. 변기라든지 정수기라든지 식기세척기라든지 이런 것들, 뭐 세탁기라든지 이런 것들로 유입이 될 수가 있으니까 물이.
예, 예, 예.
그래서 그런 것들 통제시켜 놓고 나서 계량기 테스트를 하는 거예요. 근데 지금 그런 걸 통제해 놓은 상태에서도 돌아간다는 건 지금 배관에 문제가 있는 거예요.
그,
뭐 바닥에 있는 배관이든 저 부동전이든 아니면 옆에 뭐 계량기 초입에서 터졌든 그거는 봐야지 알 수 있습니다.
파봐야지 알 수 있는 거지.
아니, 탐지를 해봐야죠.
아, 탐지할 수 있나요?
해봐야죠.
어, 어.
<laughs>
한번 확인해 보세요.
아, 아, 수도사업부에서 거기다 전화를 해보시면.
잠글 거 잠그고. 예, 여기 시흥시, 시흥시에서.
<clears throat>
그래서 그 확인 다 해보고 저희들이 관여할 수는 없는데 일단 집안에 있는 거에 때문에 관여는 안 하는데 하여튼 확인해보고 연락을 나한테 다시 하세요.
네. <laughs> 네.
그러더라고. 그래서 우리 최 사장 생각이 딱 나잖아.
일단은 네. 네. <laughs>
일 잘하시는 분이 생각이 나지.
네. 무슨 뭐 사만 원 나오던 게 칠만 원 나왔으면은 두 배 가까이 나온 건데.
그렇잖아. 예. 그래서 보니까 그 파란 게 계속 도는 거예요.
음, 네네.
잠가는데.
네.
물 안 쓰고 다 잠가놨는데.
네. 부동전이 아니었으면 좋겠는데. 이 야외는 아니었으면 좋겠는데. <laughs> 일단은 네.
야외 가능성이 지금 제일 많을 것 같아요.
일단 우선은 저 배관 내에 물을 빼고 한번 해볼게요. 아래가 지금 공굴인가요? 다, 다 흙이에요?
공굴이 아니에요. 흙이에요, 흙.
다 흙이에요? 이 계량기 주변도 다 흙이에요?
다 흙이에요, 다. 다, 다, 다 흙.
그럼 삽질을 해야겠네.
이 삽질해야 돼, 어차피.
저 옆에, 저 옆에 부동전 있는데도 깨부숴야겠네.
삽질은 내가 해야 돼, 내가. 이, 이거 다 깨야 되겠지, 뭐, 어차피.
만약 거기서 문제가 되면은, 네, 부동전이 문제라면 거기를 깨야 돼요.
여기, 요, 요거 다 깨야지, 뭐. 한번 저 탐지를 해보면 뭔지 어딘지는 대충 아시잖아.
네, 네, 일단 탐지를 해봐야 돼요.
네.
핸드폰 화면을 보시면 그때와 마찬가지로 게이지가 점점 점점 왼쪽으로 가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그죠? 네. 점점 점점 왼쪽으로 움직이고 있죠. 아, 부동전인가 본데? 어이구, 계량기 옆인가. 어이구, 소리 많이 나는데. 일단은 가스 한번 넣어볼게요. 저거 켜지는데 로딩하는데 좀 걸리니까 가스 한번 넣어보고 나서 일단은 저희
그래, 또 봐요. 가스 넣으면 바로 확인이 되는 겁니까?
음, 여기서 안 나오면 또 집안을 돌아다녀야 됩니다.
여기일 것 같아.
저도 약간 여길 아니었으면 좋겠는데.
난 이 고동을 내가 심었거든, 저거.
저 부동전이요? 사장님, 저 부동전 사장님이 심으신 거예요?
저, 저, 저걸 내가 심은 거예요. 어, 내가 심었어, 내가. 저, 저게 문제가 있어가지고, 파가지고 내가 심었어.
아우, 어,
한 일 미터 안 돼.
아, 아, 어쩐지 소리가 크게 들리더라고요. <laughs>
그건 내가 잘못했구나, 저거를.
모르죠. 까봐야지 알 수 있는 거예요. 가스 한번 넣어봐야 돼요.
아, 저거를 내가, 내가 심었기 때문에 알아.
음, 네네.
저걸 사다가 심었거든.
우선은 저 로딩 되는 동안 그 가스 한번 넣어보고, 그러고 나서 판단을 해도 다시 한번 청음 더 해보고, 그러고 나서 판단해도 늦지 않고.
그러세요. 음, 음, 음.
네.
그럼 어딘지 정확하게 딱 나오잖아요. 그렇게 되면.
음, 네, 그쵸.
그 일 자리가 좁혀지잖아요. 일하시는 게.
근데 뭐가 됐든 저 부동전이 됐든 계량기가 됐든 저쪽에서 문제가 됐으면 어쨌든 땅은 파야 됩니다.
아, 땅 파야지. 저, 저게 고동이 얼마나 들어간지 안 되니까. 내가 심었기 때문에 알잖아요.
아, 네네. 저 부동전이 좀 얕게 묻힌 거 보니까는 좀 깊게 들어간 것 같아요. 저렇게 원래 부동전이 조금 더 올라와야 되는데
아니, 내, 내가 모르니까 저렇게 한 거지. 모르니까 저렇게 한 거야.
저기 저 한 일 미터, 예.
알면은 저렇게 안 하죠. 전문가들이 한 거랑 저기 아마추어가 한 거 틀리지.
아유, 반 전문가신데 뭐 저번에도 다 파놓으셨잖아요. <laughs> 가스는 투입했고 이제 탐지해 보겠습니다. 올라오네. <laughs> 이번엔 계량기 쪽으로 한번 대볼게요. <laughs> 계량기 쪽은 대자마자 올라오는데요.
예, 여, 여기서 새는구나.
네, 맞습니다.
<laughs>
계량기에서 셉니다. 지금 계량기에서 셉니다. 지금 여기 이게, 이게 여기를 여기를 일단 까야 돼요.
예, 거기 다 까고 이 계량기 드러내고,
네, 여기 음, 안 드러낼 겁니다. 드러내진 않고 일단 여기 여기 부분을 따야 됩니다.
예, 고동 쪽을 다 깔아.
네, 까야 됩니다.
그럼 고동 나올 때까지만 파면 되겠네.
네, 저 부동전이 나올 때쯤 되면은 배관이 보일 거예요.
예, 그 배관에다 연결을 한 거니까 저거.
네, 그러니까 배관에 T, T 부속이 있을 거 아니에요.
예,
T 부속에 저 부동전이 이렇게 꽂힌 거잖아요.
예,
그러면 그 T 부속 따라 보면은 여기에 T 부속이 있든 여기에 있든 지금 이 계량기에서 나오는 라인에 문제가 있어요. 이 근처에서.
예, 예, 예,
이 근처에서 청음도 됐고, 청음도 되고 가스도 나오니까 뭐가 됐든 여기는 까야 됩니다.
예. 까는 거 내가 깎게요.
<laughs> 알겠습니다.
내가 다, 다 까가지고 그 저 밑에 보이게 딱 해놓을게.
네, 알겠습니다.
예. 그, 그러면 그, 그 다음에 이제 얘기를 해줘야지.
<laughs> 네. 네, 아, 그, 그러면 이제 힘든 거는 고객님이 다 하시는 거니까 저희는, 저희는 기술적인 것만 지원을 해드리고, 아, 아, 저희 아버지 뻘이신데 <laughs> 저런 삽질을 시키는 게 맞나 싶기도 하고.
아, 내가, 내가 다 해놓을게. 예, 예. 그러세요. 아니, 아니, 그, 그 일은 내가 할, 할 수 있어.
<laughs> 일단은, 네, 일단은, 음, 네, 배관이 보이면 돼요.
할 수 있어. 저, 그 고동 나올 때까지만 해가지고, 예, 배관 보이게 만들어 놓을게요.
배관이 보이면, 네, 네. 그러면 이제 편하신 시간, 그러고 나서 편하신 시간대에 전화를 하세요.
그리고 전화할게.
그럼 제가 와서 배관 연결해드리고, 배관 연결해드리고 나서, 그러고 나서 여기 흙을 덮든 미장을 하든 그런 식의 진행을.
어. 예, 예. 그건 내가, 그 다음은 내가 알아서 할 테니까.
<laughs>
그건 내가 저거 어차피 내가 다 했으니까 또 할 수 있어요.
네네, 알겠습니다.
그, 그, 뭐 신경 쓰지 마시고, 일단은 안 새기만 하면 되는 거니까.
네. 그죠.
이, 나는 우선 비용이 많이 나왔다니까 이게 뭐냐.
음,
이게, 아니, 찜찜해가지고 견딜 수가 있어야지.
그죠. 그죠.
그래서 어제 전화 드린 거야.
근데 사실 옥외 누수, 그러니까는 옥내 누수 말고 계량기 옆에서 터진 거 치고는 작게 터진 거예요, 사실.
아, 그렇습니까?
예.
어.
그래서, 그래서 그 계량기 주변에서 터지면 대부분 두 배가 훨씬 넘게 나와요.
아,
그러니까는 저 다행스러운 것도 사장님이 이제 빨리 캐치를 하셔가지고, 그죠? 아, 근데 사-, 어제 사장님 전화를 받고 고객님 전화를 받고 나서 아, 거기 냉수 같은데 뱅-, 계량기가 팽글팽글 돈다고 하셨잖아요.
그런 건가요? 예, 예.
아, 거기 온수는 아닌데 냉수 같은데 그런 느낌이 싹 들면서 아, 제발 저 부동전이랑 저기 쪽만 아니어라 라는 생각에 계속 그런 생각을 갖고 있었는데 맞네요, 저희가.
난, 난 잘 됐어, 여기가. 오히려 잘 됐어.
<laughs> 피해가 없으니까.
내가 손을 댔으니까 알고 저걸 바, 저게 이게 문제가 있어서 고동이.
아, 아, 네네네. 알겠, 네.
고동을 바꿔갖고 지금 이렇게 되는데 그건 그거고 하여튼 내가 이상 없이 일할 수 있게끔 여건을 만들어 놓을 테니까 아니 그거는 모레 오셔서 해주시면 될 것 같아.
네. <laughs> 알겠습니다. 모레, 일단은 저희가, 저희가 일단 내일이랑 모레는 일정이 있어요.
글패 와도 좋고. 아, 그럼 모레 하지 말고 글패.
그래서 아니면 혹시 여기 주말에도 있으시, 있으시죠?
아, 주말에도 다, 다 항상 있지.
아, 그러면 주말에 오는 게 좀 낫지 않나?
주말에 오셔가지고 이거 일이 복잡하진 않잖아요.
근데 사장님이 네.
그러니까 결국은 그거야. 나, 나는 그 우리 최선하고 가장 합리적인 걸 하고 싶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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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납득할 만한 금액이 돼야 돼요.
그래가지고.
근데 고객님께서 굳은 일을 다 하시고 이제 너는 기술적인 것만 제공해라 이렇게 말씀하시면 알겠습니다 라고 해드릴 수도 있죠.
네.
왜냐면 제가 저번에 한번 잡아드렸으니까.
그 오시면 마무리하고 내가 이거 다 파놓을게요.
근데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일요일 날 하시든지 월요일 날 해도 좋고 아무 때나 <coughs> 편리한 시간을 정하세요.
근데 비가 오니까, 비가 온다고 그러니까 그것 때문에 걱정돼서 그래요. 그래서 주말로 좀 미뤘으면 해서 그렇게 말씀드린 거군요.
음.
주말엔 비가 안 오니까 일요일 날에는. 그래서
아니 와가지고 일을 복잡하게 하지는 않을 거예요. 대부분 이제 노출이 다 돼 있는 상태니까 와서 생각한 대로 그대로 적용만 하면 돼요.
음, 네. 네네네.
쉽게 하실 수 있어.
네. 근데 이게
그러니까 내가 파놓게 다.
아, 사장님, 이제 들어가 보겠습니다.
그러세요. 수고하세요.
벌써, 벌써 작업 벌써 시작하시는 겁니까?
아, 난 시작해놔야지. 빨리 해놔야지. 편안하지.
아, 미치겠다. <laughs> 아, 이러면 제가 마음이 불편해가지고.
마음 편안하게 하세요. 괜찮아.
<laughs> 일단은 제가 내일, 오늘, 오늘이든 내일이든 이제 굴착하시면 사진 찍어서 한번 저한테 전화를, 문자를 주세요.
네.
그러면 제가 전화를 드릴게요.
그러세요.
알겠습니다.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